안녕하세요, 게임 리뷰어 리니어입니다. 아, 요즘 게임들 보면 너무 과금 유도만 해대고 숙제 마냥 의무적으로 들어가다 보니 피로하기도 한 자신을 발견하고 자괴감이 드시고 계신가요? 자, 그런 당신을 위해서 라이트하면서도 재밌는 게임을 하나 들고 왔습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게임은 바로 모바일 게임 크라우드시티입니다. 다운로드 수가 무려 천만 이상! 한 판을 끝내는데 걸리는 시간은 이 분밖에 안 걸립니다. 자, 조작법 굉장히 간단합니다. 그냥 화면 방향으로 밀기만 하시면 돼요. 그게 끝입니다. 게임을 간단히 설명드리자면 중간에 하얀 색깔 애들이 저렇게 보일 거예요. 얘네는 중립형이라 유저의 캐릭터에 닿으면 색깔이 바뀝니다. 유저의 캐릭터로 편입이 되는 건데 저기 앞에 보시면 숫자가 일이나 십 이런 게 보이실 거예요. 이 숫자가 유저의 캐릭터 숫자입니다. 닿으면 숫자가 적은 쪽이 상대한테 흡수되게 되는 거죠. 이렇게 자신의 집단을 크게 만들어서 상대의 집단을 부시고 흡수하는 게 이 게임의 목표입니다. 아주 간단하죠? 진짜로 그냥 약육강식입니다. 숫자가 높으면 이긴다. 끝입니다. 아주 간단해요. 아, 근데 이게 은근 컨트롤하는 맛도 있고 내가 일 등한 상태로 맵을 헤집고 다니는 게, 야, 이게 쾌감이 좀 있습니다. 저렇게 아래에 화살표가 적이 있는 곳에 알려주기 때문에 따라가서 잡아먹으면 됩니다. 어? 위에도 있다. 쟤를 잡아먹읍시다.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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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튀자, 튀자. 쟤는 나보다 많다. 안돼, 안돼. 저런 애들은 싸우면 안 돼요. 저런 애들이랑 싸우려면 좀 더 세력을 키워야 됩니다. 이 왕관이 이렇게 화면에 뜨면 제가 일 등이라는 뜻이에요. 그러면 누구랑 싸워도 안 지겠죠? 자, 저기 가서 싸워봅시다. 아, 좋아요. 이렇게, 이렇게 하면, 아, 좋아요. 그냥 다 빨아먹는 겁니다. 순식간에 상대 나락으로 떨어졌죠? 아, 이제 그럼 무서울 게 없습니다. 이 정도가 됐으면. 아주 좋아요. 이런 거 그냥 다 빨아먹읍시다, 그냥. 자, 가자! <laughs> 자, 이런 식으로 다 빨아먹으면 돼요. 이런 식으로 하면 요번 판 기분 좋게 일 등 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카운트 나오고, 아, 자, 좋아요. 이렇게 하면 일 등입니다. 총 사백팔십사 마리를 유지했다고 나오네요. 저는 지하철이나 버스 같은 데서 잠깐 잠깐 할 거 없을 때 하고 있는데, 와, 진짜 개재밌습니다. 내가 특히 랭킹 일 위가 돼서 상대들 잡아먹으러 갈 때가, 와, 진짜 너무 신나요. 나름대로 손맛도 있고 꼭 한번 해보시기를 추천드립니다. 자, 여기까지 해서 게임 리뷰어 리니어였습니다. 좋아요, 구독, 알람 설정까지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